2020년 이후 미국 사회에서는 이상한 현상이 하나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2020년 4월부터 자발적인 퇴사율이 13%를 넘고 이렇게 퇴사한 근로자가 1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2021년 11월 한 달에만 무려 453만 명이 자발적으로 회사를 떠나는 이례적인 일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역사에서 경제적, 사회적 현상의 대위기, 그레이트 이라는 말을 붙이는 것은 흔치 않습니다. 1930년대 대공황, Great Depression, 2008년 금융위기, Great Recession 정도에나 붙였단 말입니다. 이 그레이트이. 그런데 지금 이렇게 퇴사하는 현상을 두고 대퇴직 시대라고 해서 Great Resignation 이라고 부릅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자주 보이는 영상 중에 이직을 리스펙, 코리아는 지금 잡쿠리땡 <laughs> 이런 광고가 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퇴사까지는 아니어도 우리나라 역시 현 직장에 대한 만족도가 상대적으로 낮다던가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어떤 변화를 모색하고 추구하고자 하는 사회적인 현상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현상에 대해서 포스텍의 이진우 명예교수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2020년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하루아침에 엄청난 사람들이 실직자가 되었습니다. 가령 뉴욕의 경우에 유명한 식당들이 문을 닫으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가 잠잠해지면서 다시 경기붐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거리로 쏟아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난 3년 동안 사람들이 느낀 게 뭐냐면 코로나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일을 못하게 되고 직장과 거리를 둘 수밖에 없어지고 일에서부터 멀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냐? 일자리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하는 일의 의미를 찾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일자리 중요하죠. 왜 중요하지 않습니까? 일이 있어야 먹고 살죠. 그런데 일자리 자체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뭐예요? 일의 의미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일이 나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이냐? 이 직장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즉 일의 핵심 가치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번아웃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번, 타다, 아웃, 다 타버렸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태울 것이 없다는 말로 일에 대한 의욕과 능력이 모두 소진되고 소멸되고 고갈된 상태를 가리킵니다. 즉 열심히 일할수록 뭐가 사라지냐? 나라는 존재가 사라지는 거예요. 일을 하면 자기 실현이 되는 게 아니라 자기 개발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 자기 착취로까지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인 독일 철학자 한병철의 말인데요. 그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피로사회. 책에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과도한 노동과 성과는 자기 착취로까지 치닫는다.
자기 착취는 자유롭다는 느낌을 동반하기 때문에 타자의 착취보다 더 효율적이다. 착취자는 동시에 피착취자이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일이라는 것이 개인의 자유를 바탕으로 자기 성과를 이뤄가는 것인데, 과도한 경쟁과 과잉노동의 압박으로 인해서 내가 다른 사람을 착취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나 스스로를 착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자기 착취의 맥락에서 본다면 일의 핵심 가치를 구하고 일의 의미를 찾고자 이직을 리스펙 이라고 하는 취업정보회사의 홍보라던가 미국의 대퇴직 시대 현상은 충분히 이해가 되고도 남습니다. 저는 이와 관련된 내용을 듣고 읽고 접하면서 교회를 떠올려 봤습니다. 우리들의 교회. 여기서 일을 예배라는 말로 바꿔보면 어떨까 하고 말이죠. 순간 오늘날 한국교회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현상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가령 코로나 팬데믹 전까지 교회도 교인들도 많이 지쳤더랬습니다. 우리네 삶도 지쳤지만 특별히 예배에 지쳤다고 보는 것입니다. 예배가 진짜 많습니다. 매일 있는 새벽 기도는 기본값이고요. 여기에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 주일은 정기예배, 공식예배가 있으며 따로 모임이나 신앙훈련, 속회, 구역회를 하면 적어도 매일 2회 이상의 예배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정도를 참석해줘야 아, 신앙생활 좀 하네, 이런 얘기 듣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배가 많은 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많은 건 오히려 좋은 일입니다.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내 신앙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식당에 손님이 많아요? 우리 회사에 일이 많아요? 이건 좋은 현상이죠. 공부할 게 많아요? 좋은 현상이죠. <laughs> 좋은 현상입니다. 많다는 건 좋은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죠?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일의 의미를 놓치는 거예요. 너무 많으니까 진짜 중요한 걸 핵심을 놓치는 거예요. 그와 같이 예배 의미를 놓쳐버린다는 것입니다. 많고 많은 예배 가운데 예배의 의식만 남고 예배의 의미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다양하고 다채로운 예배 형식은 있는데 예배의 핵심이 빠져버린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예배 한 번을 드려도 전심을 다해, 전력을 다해, 전인격적으로 정성을 다해 드리기보다는 빨리 끝내고 해치워야 할 일이 돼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냥 일이에요, 일. 교회 일. 사실 저 같은 목사야말로 그럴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저 스스로가 가장 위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구약에서 예배를 얼른 끝내고 해치워야 할 일로 여겼던 대표적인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중 한 명은 가인입니다. 그는 당시 예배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제사를 드릴 때 수확한 곡식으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날벼락 같은 일이 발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동생인 아벨과 그의 제물만 받으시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성경은 그 순간 놓치지 않고 마치 사진처럼 순간 포착하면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은 하나님의 결정에 몹시 분노해서 안색이 변해버렸습니다. 그냥 얼굴 표정이 약간 바뀐 정도가 아니라 안색이 <laughs> 변해버렸어요. 저는 어느 정도 가인이 이해가 됩니다. 어쨌거나 하나님으로부터 거절을 당했잖아요. 동생 아벨은 받으시고 본인은 받지 않으셨으니 기분이 좋았을 리가 없죠. 충분히 기분 나빠하고 안색이 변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인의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분해서 얼굴색이 변해버린 가인에게 하나님은 제사가 문제가 아니라 삶의 문제가 있음을 지적하시면서 삶의 자세를 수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요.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하렴 이라고 말이죠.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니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 말을 들은 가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다행히도 하나님의 권면과 바람대로 예배에 합당하도록 삶의 태도를 바꾸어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하며 살았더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불행히도 그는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인정하신 동생 아벨을 들판에서 쳐 죽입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으로 남아있는 이 기록은 예배의 의미를 생각하고 예배 중심을 찾고자 한다면 결코 일어날 수 없는 끔찍한 결과입니다. 예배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고 그분의 말씀 앞에 나를 비춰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얻는 자리인데 예배가 해치워야 할 일이 돼버리고 나니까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그 예배는 내 삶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걸 넘어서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냥 그것만이어도 다행인데 그게 아니라요. 더 큰 해악을 가져다주는 재앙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일이 되면 여러분 재앙으로 다가옵니다. 자, 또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야말로 예배를 숙제처럼 일처럼 끝내버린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사울왕이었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른 지 2년 블레셋과 국경을 맞대고 대치하던 중 일촉즉발의 상황이 발생합니다. 당장 전쟁이 일어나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빨리 와서 제사를 드려야 할 사무엘 선지자가 오시지를 않는 겁니다. 자그마치 일주일은 돼야 도착한다는 것입니다. 속이 타들어가는 사울왕, 그 와중에 백성들은 두려움에 못 이겨 전선을 이탈하기 시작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일주일이 됐는데도 사무엘 선지자가 글쎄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울왕이요, 본인 주도로 예배를 드립니다.
저는 이 부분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지금 한시가 급한 상황입니다. 전쟁이 나면 다 몰살될 판입니다. 그러면 얼른 제사를 마치고 얼른 예배 끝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승리를 주신다, 가자 뭐 이러면서 사기를 불러일으키고 전쟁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기다리던 7일째가 됐는데도 이 사무엘 선지자가 나타난다고 해놓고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럼 왕의 입장에서는 백성들이 겁을 먹고 도망치는 마당에 우리끼리라도 예배를 드리자라는 게 옳은 선택 아닐까요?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제사가 끝나자마자 사무엘 선지자가 도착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사를 드린 뒤니까 사다 남은 재도 보이고 냄새도 나고 그럴 거 아니에요. 사무엘이 깜짝 놀라서 묻습니다. 왕이시여, 어찌하여 기다리지 않고 제사를 드리셨습니까? 그랬더니 사울 왕이 블레셋이 곧 쳐들어올 것만 같아서 부득불 우리끼리 드렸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그러자 사무엘 선지자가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다음과 같이 전해줍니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실제로 사울 왕에게 필요한 것은 예배의 의식이 아니었습니다. 예배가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예배는 둘째예요. 아무리 사기가 떨어져 사람들이 도망을 친다 해도 7일간 기다려야만 하는 이 예배의 의미가 가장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 의미, 이 예배의 의미, 이 예배의 핵심 가치, 그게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 왕에게 예배란 그저 전쟁을 치르기 전에 얼른 끝내고 해치워야 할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 예배의 의미가 무엇인지 끝까지 몰랐습니다. 아니, 알고도 지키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일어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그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일로 처리해버리거든요. 그가 놓친 예배의 의미란 바로 이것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 왕은 예배의 의미가 말씀의 순종이라는 사실을 온몸으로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 욕망에 굴복하며 자신과 가문은 물론이고 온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에 빠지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울 왕은 이 예배의 의미가 말씀의 순종이라는 것을 알고도 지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배가 얼른 처리하고 서둘러 끝내고 싶은 많은 일 중에 우리 일 많잖아요. 바쁘잖아요. 이 예배가 또 하나의 일이 되지 않으려면 우리 각자가 예배의 의미를 재차 묻고 구하고 찾으며 예배를 예배되게 하는 수고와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건 내가 수고를 들여야 돼요. 이건 내가 용기를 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예배의 의미, 예배의 핵심 가치를 구하는 자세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0절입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왔대요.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 헬라인, 즉 그리스인 몇 사람이 있었답니다. 여러분, 이건요 굉장히 흥미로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 대단히 흥미롭습니다. 여기서 명절은 이스라엘의 유월절이라는 명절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설날 명절이 있잖아요. 여기도 유월절이라는 명절이 있어요. 이집트 노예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아무 관련 없는 누가? 그리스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명절인 유월절에, 그것도 예루살렘 성전에 찾아온 곳입니다. 이 사람들은 관련이 없어요. 자기들 명절도 아니에요. 근데 올라왔대요. 그것도 그냥 온 게 아니라 성전에 와서 뭐 하는 거예요? 예배하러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원래 예루살렘 성전은 이방인들이 들어올 수 없는 금지구역입니다. 지옥의 불쏘시개라고 불렀는데 입장을 허용할 리가 없죠. 들어오면 죽인다고 그랬고 들어오면 죽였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그러니까 헤롯 대왕이 개축 확장한 이 예루살렘 성전, 그게 이제 세 번째 예루살렘 성전인데요. 그 예루살렘 성전에는 이방인의 뜰이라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들어본 적 있으시죠? 아마 들어본 적 있으실 겁니다. 성경을 읽으신 분들이라면. 이방인의 뜰이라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이 얼마나 재밌는 장소냐면 헤롯 대왕이 소위 대규모 성전 테마파크를 지을 때 외벽을 따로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제2성전, 스룹바벨 성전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걸 개축하고 확장했어요. 그러니까 리모델링을 하면서 외벽에 벽을 하나 더 세웠어요. 그러니까 공간이 약간 넓어졌겠죠. 그러면 이 이방인의 뜰이라는 공간이 어디냐? 바로 내벽과 외벽 그 사이예요. <laughs> 이게 이방인의 뜰이에요. 여러분, 이방인의 뜰이라는 게 무슨 마당이 아니에요. 여기서 예배드리세요라고 따로 마련해둔 공간 같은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벽과 벽 사이예요. <laughs> 자, 그럼 이방인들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벽을 쭉 따라다니면서 요즘 말로 하면 셀카 찍고 인증샷 남기면서 한마디로 투어하는 곳이었습니다. 이게 이방인의 뜰이에요. 여기는 어수선하고 정신산만해서 기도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여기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게다가 명절이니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몰렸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 이방인들이 여기 뭐하러 왔대요? 예배하러 왔다는 거예요.
예배하러 왔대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예배 드리는지는 모르지만 성경은 이들이 예배하러 왔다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굳이 굳이 이 말씀을 넣어놓고 있는 거예요. 이들은 예배를 일로 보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투어하듯이, 그냥 관람하듯이 잠깐 방문했다가 가는 사람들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예배하러 온 것입니다. 후딱 해치우고 가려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찾아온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이곳을 찾아오셨나요? 또한 이 시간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교우 여러분들, 여러분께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이 시간을 지키고 계신가요? 저는 내가 있는 바로 이 자리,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그분 앞으로 나아가고 그분께 우리 마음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로서 후딱 해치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공간과 시간을 오롯이 그분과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예배드리러 골라온 이 이방인들 가운데 그리스 사람 몇 사람이 글쎄 예수님을 만나겠다는 겁니다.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이 그리스 사람들은요, 먼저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빌립에게 가서 뵙고 싶다는 부탁을 해야만 했고, 빌립은 거들먹거리면서 이방인들은 상종할 가치가 없다라고 경멸하지도 반대로 온갖 허세를 다 떨면서 나만 믿으라고 자기 자랑을 늘어놓지도 않았더랬습니다. 빌립은 이 내용을 그대로 안드레에게 알렸고 두 사람은 상의한 끝에 조심스럽게 예수님께 가서 물어보았습니다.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을 뵙고자 하나이다 라고 말이죠. 예수님을 만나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만나고 싶다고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보면. 또한 쉽사리 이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저절로 된 게 아닙니다. 당시 예수는 오늘날처럼 예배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 됐잖아요. 그런데 그거로 끝내지 않고 예수를 만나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예배의 핵심 가치, 예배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 이름 모를 그리스 사람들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배의 중심이요 예배의 진정한 의미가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냥 예배를 드리는 것도 좋은 일일 겁니다. 안 드리는 것보다 낫겠죠. 그러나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의 의미가 되시고 예배의 중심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자 하셔야 됩니다. 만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나 만나고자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도하고 수고하고 용기를 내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함께 예배를 드리며 이 시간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우리 각자도 이 그리스 사람들처럼 예배의 중심, 예배의 핵심, 예배의 진정한 의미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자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 보이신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은 그분을 뵙고자 하는 그리스 사람들의 요청을 하나의 중대한 사인으로 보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광이란 흔히 말하는 인기와 명예가 아닙니다. 그래? 그리스에까지 내 이름이 알려졌다고? 그래서 날 보러 여기까지 왔어? 아우, 이놈의 인기 주체할 수가 없다니까. 이게 아니에요. 이런 게 아니라 반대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는 영광이란 십자가 처형과 죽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에서 예배하러 온 사람들이 그냥 예배만 드리지 않고 예수님을 뵙고자 한다는 이야기를 통해서 드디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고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영광의 시작점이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예배의 의미를 발견하고 예수님을 찾고 구할 때 그때만이 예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요, 비로소 우리 안에서 그분께서 일을 시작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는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기 어렵습니다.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역사를 시작하시고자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분을 만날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배 중심이요 예배의 진정한 의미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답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죽기 전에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죽기 전에 먼저 할 일이 있대요. 그게 뭐냐? 땅에 떨어지는 게 먼저예요. 여러분, 그냥 죽는 게 아니에요. 땅에 먼저 떨어져야 돼요. 어떻게 보면요, 사실 그래요. 죽는 것보다 땅에 떨어지는 게 더 어렵습니다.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 뭐 먹고 죽지 뭐. 죽는 건 오히려 쉬운 일이에요. 죽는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떨어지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내가 나락으로 떨어지는 건 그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교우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길은요, 쉽고 편안한 길이 아닙니다. 쉽고 편안하면 세상 사람들 다 그 길 갔어요. 미어 터집니다, 여기. 뭐 믿으면 복 받는다는데 미어 터집니다. 여러분, 쉽고 편안한 길 아닙니다. 곤두박질 치고 나락으로 떨어질 때도 있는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어떤 아들이 주일 아침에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저 오늘 교회 가기 싫어요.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세 가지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우선 주일에 늦잠을 자고 싶은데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그게 싫고, 둘째, 뭐 저희 교회는 그런 게 없지만 성가대가 찬양을 하는데 너무 많이 음정을 틀리니까 그게 듣기 싫고, 셋째는 장로님 기도, 뭐 저희는 뭐 그런 건 없지만 장로님 기도가 얼마나 긴지 그것 때문에 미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가기 싫다는 거예요. 아들의 말을 다 들은 엄마가 차분하게 설명합니다. 아들아, 그래도 교회는 가야지. 교회 가야 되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단다. 그러면서 첫 번째, 교회는 사람 보고 가는 것이 아니니까 가야 된다. 두 번째, 예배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선택이 아니라 필수니까 가야 된다. 세 번째, 너가 그 교회 담임 목사잖니. <laughs> 너가 그 교회 담임 목사잖니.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아시는 내용일 텐데 또 웃어주셔서 감사해요. 이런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사실 이것이 저의 심정이기도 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속에 들어갔다 나온 건 아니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마 혹시 교회 나오기 싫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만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 중에 아마 예배 드리기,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거 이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예, 그 시간 맞춰서, 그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진짜. 저도 해봤지만 <laughs> 저 어려워요. <laughs> 따라 부르고 뭐 같이 하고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만 그런 거 아니에요. 저도 그래요. 저도. 부끄럽게도 저도 그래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예배를 일로 생각하진 않았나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꾸 쉽고 편안한 길만 찾으면 결국 예배 중심에서 어긋나고 벗어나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수밖에 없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걸 깨달았습니다. 쉽고 편안하게만 하면 예배는 예배다워질 수 없습니다. 더 촘촘해지고 더 예리해지기 위해서 어렵고 수고스럽고 부담되고 힘들고 나를 내려놓는 게 맞더라고요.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게 그게 옳더라고요. 힘들지만 어렵지만 죽을 것 같지만 땅에 떨어지는 게 먼저입니다. 부디 이 고사리 예배를 통해서 예배의 중심이요 의미가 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시면서 그분의 영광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